천지일보. 한화가 다음 달 7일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한화와 함께하는 서울세계불꽃축제 2023을 열 예정입니다. 이번 서울세계불꽃축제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 폴란드 3개국이 참가합니다. 오후 7시 20분 중국팀이 포문을 엽니다. 중국팀은 약 15분간 현실로 이뤄지는 꿈과 희망찬 내일을 표현할 예정입니다. 이어 7시 40분 폴란드팀이 희망으로 가득한 세상을 표현합니다. 서울세계불꽃축제에 처음으로 참가하는 폴란드팀은 다양한 불꽃을 웅장한 음악에 맞춰 연출할 계획입니다. 오후 8시부터는 한국팀이 행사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올해 한화는 달빛 속으로라는 테마 아래 빛을 모티브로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불꽃쇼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화는 올해 가장 많은 바지선을 투입해 역대 최대 규모의 화려한 불꽃쇼를 연출할 계획입니다. 한화는 허리케인 불꽃도 새롭게 선보입니다. 글자와 숫자를 활용한 대형 불꽃쇼도 펼칠 예정입니다. 서울세계불꽃축제는 매년 100만 명 이상이 관람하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 중 하나입니다. 티켓은 이달 25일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27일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 한화TV와 불꽃축제 전용 앱 오렌지플레이를 통해 여의도 불꽃쇼를 동시에 관람할 수 있습니다.